그동안 우리 재밌었는데 재밌는 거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.
그 형의 그 동생이네. 뭐 애초에 기대도 안 했지만.
아니, 총을 함부로 쏘지 마. 나도 총 있어.
날 배신했단 말은 목적을 이루었단 얘긴데.
저기 이거 둘 중 하나라도 쏘면 큰일 나니까 그냥 우리 둘 다 같이 총 내리자고. 어?
난 내릴 생각 없는데?
사실 내 총에 총알 없어. 그냥 빈총이야.
음. 그럼 네 머리 먼저 쏴봐.
아니야, 아니라니까. 그, 그냥 겁만 주려고 겨눈 거잖아.
먼저 쏴봐.